안녕하십니까, 박수입니다. 본 월드리딩 채널은 8월 31일부터 수익 창출이 중단됐습니다. 하지만 수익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진실 전달이라고 생각합니다. 한국 내에서 제대로 전달되지 않는 중요 국제뉴스의 진실을 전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러우전 상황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쿠르스크에서 러시아군은 9월 4일 우크라이나군 450명을 더 제거했습니다. 그리고 전차, 보병 전투차 등 기갑장비 17대를 파괴했고 험비 같은 장갑 전투차량 15대를 없앴습니다. 또 프랑스제 카이사르 자주포 3문, 미제 M777, M142 HIMARS, M270 MLRS 등을 잃었습니다. 이로써 쿠르스크에서 키예프군은 9700병력과 전차 81대, 보병 전투차 70대, 장갑 전투차량 576대, 차량 313대, 다연장 로켓 22대, 대포병 레이더 7대, 대공 레이더 2대를 상실했습니다. 키예프군이 쿠르스크에서 얼마나 큰 도박을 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러시아군은 폴타바의 군훈련센터에 이어 르보프의 다닐로 할리츠키 국제공항 영역의 공군기지에도 정밀 폭격을 가했습니다. 그 결과 우크라이나 공군의 미그-29 2대를 파괴하고 수호이 24M 전투기 1대 손상을 입혔습니다. 현지 당국은 이 군용공항을 관찰할 수 있는 스크닐로프 교량 주변의 교통을 통제했습니다. 러시아군은 키예프군의 무기, 시설, 그리고 나토 용병이 있는 곳만을 정확하게 파악해 외과 수술식 폭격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은 매일같이 굉장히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블라디보스톡에서 열리는 동방경제포럼에 참석했습니다. 아시아로 향한다는 모토에 따라 푸틴 대통령은 블라디보스톡에서 중국의 한정 부총리, 말레이시아의 아누아르 총리 등과도 만났습니다. 이에 앞서 푸틴 대통령은 몽골을 방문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몽골과의 관계를 사실상의 동맹관계로 끌어올렸습니다. 그의 몽골 방문은 우크라이나를 화나게 했습니다. 키예프 정권은 ICC 국제형사재판소가 체포영장을 발부했으니 푸틴 대통령을 체포하라고 몽골에 요구했지만 울란바타르는 이를 깨끗하게 무시해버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한국의 방송사도 기분이 영 불쾌한 것 같았습니다. 체포영장 집행 촉구에도 푸틴 몽골서 활보라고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이 방송사는 러시아군이 폴타바의 군 훈련센터에 치명적 공습을 가한 뒤 푸틴 대통령이 몽골에 갔다고 전했습니다. 마치 가면 안 되는 이유라도 있는 것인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한편 젤렌스키는 NBC와 인터뷰를 갖고 쿠르스크 지역 일부를 무기한 점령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젤렌스키는 지금 오락가락합니다. 그는 쿠르스크 일부를 무기한 점령하겠다면서도 러시아의 땅은 필요하지 않고 거기에 우크라이나의 라이프스타일을 가져오고 싶지도 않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갈등 종식을 위한 승리 계획에 필수적이기 때문에 쿠르스크 영토를 보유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또 우크라이나가 더 많은 러시아 영토를 차지할 계획인지에 대해서는 말하기를 거부했습니다. 쿠르스크의 우크라이나군 병력은 지금 괴멸 상태인데 뭘 어떻게 한다는 것인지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미 대통령 임기가 끝난 젤렌스키는 내각 개편도 했습니다. 우선 드미트리 쿨레바 우크라이나 외무장관이 국회에 사임서를 제출했습니다. 이 밖에 유럽통합부총리 올가 스테파니시나, 전략산업부 장관 알렉산드르 카미신, 법무부 장관 데니스 말리우스키, 환경보호부 장관 루슬란 스트릴레츠도 해임됐습니다. 데니스 슈미갈 총리는 직위를 유지할 것으로 보도되고 있습니다. 쿨레바는 형식적으로는 자진 사임이지만 사실 서방으로부터 충분한 무기를 제때 받아내지 못한 책임을 물어 해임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그런데 한국의 한 방송사는 가을 대반격을 위해 전면 물갈이에 착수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한국에는 러우전을 흥미롭게 예측하는 전문가도 많습니다. 우크라 파죽지세 진격 중, 러시아 영토 1000제곱미터 뚫렸다. 러우 전쟁 결국 이렇게 된다고 하는 이도 있습니다. 그러다 젤렌스키가 푸틴을 요리 중, 가장 위대한 승부수라면서 우크라 러 본토 기습 집중 분석을 하기도 합니다. 또 모두가 잘못 알고 있다. 러우 전쟁 결국 이렇게 된다라고도 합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